안녕하세요 여러분. Flutter 앱 개발 과정 강의를 진행하는 유중현입니다. 저는 대기업, 외국계 회사 등을 거치며 웹솔루션 개발자, 클라우드 엔지니어, backend 개발자로 일했고 현재는 앱 개발사 대표이자 해커스의 Flutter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0년이 넘게 개발자로 일하는 동안 많은 기술들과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해봤고요. 그 중에서도 Flutter는 굉장히 재밌고 경쟁력을 가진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들을 살펴보면 안드로이드, iOS 등 다양한 환경에 맞춰서 앱이 운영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잘 만들어진 서비스들을 보면 윈도우나 맥 환경까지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의 앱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해서 적어도 3명, 통상 5명 이상의 개발자가 필요하고 그만큼 개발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Flutter는 cross platform으로 한 번 개발을 하면 여러 플랫폼에서 동작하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2명 이상의 개발자가 해야 할 일을 한 명이 모두 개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른 기술보다 쉽게 앱 구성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하나의 앱을 개발하기 위해서 여러 기술들을 조합하고 방대한 양의 코딩을 해야 해서 개발자들이 너무 힘들어 했는데요. Flutter를 이용하면 다트라는 언어 하나만으로 앱 서비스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lutter를 처음 공개한 구글에서 다양한 위젯들을 제공하고 있어서 더욱 쉽고 빠르게 앱 개발이 가능한 거죠. 마지막으로 다른 cross platform들보다 월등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Flutter와 같이 한 번의 코딩으로 여러 환경에서 앱을 동작시키는 cross platform은 몇 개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Flutter가 경쟁력이 있는 이유는 기존의 native 기술들과 비교했을 때도 그 성능이 손색이 없을 정도로 좋기 때문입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Flutter는 이미 인기가 많은 기술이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앱 개발을 배우고 싶어하는 여러분들께서 필수적으로 Flutter를 배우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Flutter를 사용하면 기존보다 쉽게 앱 개발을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개발 초보자분들은 여전히 내용이 어렵고 거부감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기초부터 앱을 실제로 만들어 보는 실습까지 완벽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우선 이 강의는 초보자를 대상으로 빠르게 앱을 만들어 보는 데 중점을 두기보다는 앱 개발에 필요한 중요 개념들을 충분히 학습하고 반복하면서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Flutter를 배우는데 필수적인 다트 언어 학습도 같이 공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발에 대한 기초 지식을 탄탄히 쌓아서 개발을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앱 개발에 필요한 실습 내용들을 다양하게 넣었습니다. 개발은 암기가 아니라 몸으로 직접 익혀야 합니다. 강의를 귀로만 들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강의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코드를 타이핑하고 연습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물론 제가 같이 여러분들과 개발을 진행을 합니다. 네, 이 강의를 따라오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나만의 앱을 직접 만들어 보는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강의 시작 단계에서 여러분들만의 프로젝트를 만드시고 앱을 스스로 만들며 차근차근 따라오다 보면 어느새 완성된 형태의 앱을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 이 강의만 열심히 따라오시면 완벽하게 앱 개발부터 배포까지 할 수 있는 실력을 보유하시게 될 겁니다.